이 정도까지만 조금 평생을 갔으면 좋겠다.
네.
나중에 나 주례 불러줘. 그래도 내 여자 하나만큼은 지킬 것 같은 그 의리는 있어 보이신다. 어, 얘 밝아지려고 막 노력을 하는 그게 언, 나는 보여. 응? 근데 진짜 금방 끊어질 썩은 동아줄이냐, 나는 그걸 봐. 저 사람과 저 사람의 어떤 삶에. 근데 둘은 천생연분이야. 내가 웬만하면 천생연분이라고 얘기를 안 하거든. 근데 그럼 친구에서 연인이 된 거야?
근데
와, 멋지다. 아이가 있냐고? 하나는 있다. 응? 이런 원룸이라도 여기에 뭐 다 있다라고 해도 둘은 살 수 있는, 우리 둘이 있으니까 둘이 살 수 있는 커플이야.
맞아요. 맞아요.
그러면 남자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누리세요. 또 여자의 조건은 남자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애쓰는 게 맞는 거야. 웃음소리가 너무 밖으로 나간다, 너희들. <laughs> 충분히 남들한테 시샘을 받을 수도 있는 커플이라서 좋아 보여.
네.
감사합니다.
음, 이동수는 없습니다. 생긴 거에 비해서 참 착실하게 산다. 그지? 대답을 해봐.
네.
사람의 성심이, 인성이 좋으니까 우리 언니가 어, 용기 내서 이 손을 잡은 거야. 내가 부족하다 생각했을 수도 있고 너무 좋은 자식 낳잖아? 돈 벌어서 자기 몸에 쓰러지더라도 해야 된다라는 남자를 만났구나.
음.
크, 윗대에서 많이 빌었나 봐. 사람과의 대인관계에서 내가 맞춰주기만 하고 살아줘야 돼. 응? 되게 고집스럽고 막 그럴 것 같지? 자, 일 년은 장사하세요. 그건 결혼할 때 청첩장 보내요.
네.
정말 드리러 올게요.
어, 네.
오빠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라고. 정말 내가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하고 싶어서 돈이 조금 더 될 수 있는 거를 찾는 중이야. 여자 잘 만났네요. 남자 잘 만난 게 아니라.
맞아요.